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지역 총재 방문 행사 진행을 맡은 이 지역 1지대 위원장 남마산 라이온스클럽 김광혁 라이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제2지역 소속 9개 클럽 합동으로 지역별 총재 클럽 공식 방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지구 총재이신 고영식 라이온과 지구 집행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입장. 하나, 둘, 셋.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제2지역 9개 라이온스 클럽을 방문해 주신 고영식 총재님을 비롯한 지구 집행부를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지구 임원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금회기 봉사는 새롭게, 라이온은 신나게 주제로 지구 발전을 위해 헌신 봉사하고 계시는 고영식 지구 총재님을 참석하셨습니다. 동진의 클럽 소속 김종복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창원 성산클럽 소속 양윤희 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산 로얄.
이어서 이 지역 부총재이신 하나미 라이온께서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좀처럼 열기가 식지 않는 후덥지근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이 지역을 공식 방문해 주신 고영식 지구총재님과 함께 참석해 주신 사무총장, 재무총장님과 지구 임원님께 감사 말씀 전합니다. 우리 이 지역은 1지역 4개 클럽, 2지역 5개 클럽, 총 9개 클럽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7월 말 현재 총 회원수 479명으로 이 지역 클럽 소속 라이온들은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에게 헌신적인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2025-2026 회기 봉사는 새롭게 라이온은 신나게라는 총재님의 주제를 충실히 실현하기 위하여 이 지역 소속 클럽 회원님들은 총재님 사업에 관심과 참여로 지구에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어서 고영식 총재님께서 격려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금액이 봉사는 새롭게, 라이온은 신나게란 슬로건으로 저와 함께 봉사의 리더가 되어주신 하나미 이지역 부총재님, 김강혁 1지대위원장님, 임채미 2지대위원장님을 비롯한 지구임원님, 그리고 이 지역 1, 2지대 소속 9개 클럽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바쁜 일정을 뒤로하시고 총재 공식 방문을 위해 참석해 주신 지구 임원님과 클럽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금액이 총재 공식 방문은 최대한 많은 클럽을 방문하고자 각 지역별로 방문을 할 계획이며, 오늘 9개 지역 중 두 번째로 이 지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예, 지역 최고 할까요? 화이팅 할까요? 자, 지역 화이팅!
다음은 클럽 조직 순에 따라 각 클럽별 현황 및 주요 사업 계획을 클럽 회장께서 차례대로 간략히 보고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남마산 라이온스클럽 홍의근 회장께서 보고하겠습니다.
먼저 남마산 라이온스 클럽 현황 및 연혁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창립일은 1968년 9월 28일이며 마산 라이온스 클럽의 스폰서로 창립되었으며 창립 당시 회원수는 24명이었습니다. 역대 회장님들과 회원님들의 헌신적인 봉사활동으로 지역사회의 봉사단체로 자리매김하였으며 박찬만 직전 총재님을 포함한 6분의 총재를 배출한 명문 클럽입니다. 현재 회원수는 95명입니다. 스폰서한 클럽으로는 동마산 라이온스클럽, 마산 상록 라이온스클럽, 용마 라이온스클럽, 가야 라이온스클럽, 무궁화 라이온스클럽이 있습니다.
자, 남마산 라이온스클럽 홍익원 우리 회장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예, 총재가 듣고는 더 질문할 내용이 없어요. 예, 뭐 장학금, 회원 20명 증강, 뭐 멜빈 존슨 20명 2만 불 내겠다고 하고. 근데 참 제가 격려를 하고 치하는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잘해주시기 바라고, 참 너무 많은 봉사활동을 잘해주고 계시는데.
예, 다음은 새마산 클럽 이시원 회장께서 보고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새마산 클럽 이시원 라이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 우리 남마산 클럽 회장님께서 너무 발표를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준비는 못했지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클럽은 1976년 10월 15일 날 창립이 되었습니다. 예, 저희 스폰서 클럽인 마산 라이온스 클럽의 guiding 라이온 김동조, 황종두 라이온 두 분께서 저희 클럽을 스폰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초대 회장은 박연수 라이온인데 지금 현재는 작고하셨고 창립 당시의 회원수는 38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클럽 운영에 공로가 많은 우리 원로 라이온 또는 우리 지구 임원으로서는 임종업 라이온하고 신종복 라이온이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금회기 회원 증강 계획은 일단은 5명으로 계획을 잡아놨습니다. 예, 그리고 7월, 8월 우리 이제 월별 봉사활동 내역은 매월 저희가 마산역 옆에 보시면 천사의 집이라고 무료급식 봉사활동을 저희가 계속 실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다음은 마산 항도 라이온스클럽 정재성 회장께서 보고하시겠습니다.
마산 항도 라이온스 클럽 회장 정재성 라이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마산 항도 라이온스 클럽은 1985년 10월 2일 새마산 클럽 이생세 라이온으로부터 소개를 받고 저희가 86년 1월 11일 날 저희 이제 헌장의 밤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1997년 마산 내서 라이온스 클럽을 스폰하고 2003년도 경남 함양군의 구만 마을에 저희가 19대 회장님이신 우리 서재호 회장님께서 자매 결연을 맺으시고 지금까지도 거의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마산항도 클럽에 우리 정재성 회장님 준비가 안 됐다더만은 준비를 엄청나게 많이 해가지고 다른 분들보다 두서너 배를 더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그 회원도 10명 증강한다고 멜빈 존스 회원도 우리 10,000불까지 내겠다고 하는데.
다음은 마산 아카데미 라이온스클럽 전재원 회장께서 보고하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마산 아카데미 라이온스 클럽 회장 전재원 라이온입니다. 우선 저희 클럽의 스포츠 클럽은 새마산 라이온스 클럽입니다. 가이드 라이온은 이생세 라이온과 황희도 라이온입니다. 창립 당시 회원은 41명이며 현재 저희 클럽의 그 회원 수는 44명입니다. 자매 클럽은 평택 MF 라이온스 클럽이며 지금 현재 클럽 그 지구 임원으로 김갑술 라이온과 안현석 라이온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진행에 대한 연혁이나 이런 것보다 제가 별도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두서없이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새마산 라이온스 클럽처럼 작년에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좀 클럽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마산 라이온스클럽 전병수 회장께서 보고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서마산 라이온스 회장 전병수 라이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서마산 라이온스는 용지 라이온스에서 가이딩을 김정혜 라이온이 95년 8월 7일 창립총회를 해서 9월 15일 날 헌장 전수식을 해가지고 서마산 라이온스가 창립 출발했습니다. 저는 차타 46세 차타로서 출발해서 지금까지 지금 서마산 라이온스 30주년에 제가 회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산 무궁화 라이온스 클럽 회장 이숙란 라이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마산 무궁화 라이온스 클럽은 2002년 1월 4일 날 남마산 라이온스 클럽 정윤재 재무총장 총장님 주선으로 창립하여 올해 24주년이 되었습니다. 현재 8월 회원수로는 43명으로 지구임원은 공적심사 부위원장 김정덕 라이온 외 두 명의 라이온이 활동하고 계십니다. 금액이 저희 클럽 주요 봉사 사업은 노력봉사로는 보현의 집 무료급식소 매월 첫째 화요일 배식 봉사 예정이며, 환경보호 활동으로는 회원 친선 등반대회 겸 환경보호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암이동 복지패밀리 반찬봉사에 쌀, 배추, 식자재 비용을 저희가 부담하였습니다.
한 해 그 클럽 회원 증강 계획은 항상 10%를 잡아가지고 올해는 4명으로 잡았습니다. 저희도 작년에는 회원이 좀 됐는데 탈회수가 많아가지고 올 한 해는 그 탈퇴회원을 없애기 위해서 처음으로 저희 클럽에서는 신입 회원들 1, 2년 차에 대해서는 각 원래 행사를 갖도록 그 우리 모임에서 지원 금액을 따로 책정을 해가지고 그렇게 시행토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금액은 저희는 올 한 해 200만 원으로 잡았습니다. 금해 저희의 봉사활동과 사업계획은 합포구 실버카 지원하고 내서여고 장학금, 오동동 저소득층 지원사업, 창원시 사회복지사 지원사업, 사랑의 전화 2시 지원사업 해가지고 총 금액은 1,700만 원으로 금액으로 책정하여 봉사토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산 로얄 회장 남기국입니다.
저희 마산 로얄 클럽은 2008년도에 3월 20일에 서마산 김구영 가이드님과 조남준 초대회장님을 인해서 창립됐습니다. 봉사로는 매주 넷째 주에 토요일마다 풀림마을에 성취 성의껏 봉사를 세탁 봉사 열심히 하며 아울러 자연 캠페인도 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촌 자매 결혼도 7원 50 마을에 연말 물품 보조와 및 청소 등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클럽 수는 103개입니다. 우리가 104개였다가 이번에 7월 말로 마산 그 자유 한일 자유수출 안에 있는 그 한일 클럽이 차들을 반납했기 때문에 103개 클럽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클럽 64개, 여성 클럽 34개, 혼성 클럽 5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 회원은 4,500여 명, 레오는 103명입니다. 회원 및 확장 프로그램에서 조직에 대한 지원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클럽당 조직 지도비는 200만 원이고 신재클럽 조직 목표수는 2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개 클럽 조직 시 100만 원 총재 특별 시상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총재 시상금 제도는 회원 순 증가입니다. 기간은 2025년 4월 1일부터 26년 3월 31일까지 12개월간 회원 증가수는 도시지역은 15명 이상, 군지역 및 여성클럽은 10명 이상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상 시기는 제45회 지구연차대회 때 시상금은 100만 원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재무총장 양윤희 라이온입니다. 네, 페이지 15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국제회비는 총 50불로 상반기 25불 9월 10일 납부인데 오늘 아마 지금 각 클럽에 지금 공문이 나갈 겁니다. 그리고 하반기 25불은 3월 10일까지 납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기분 사전 납부제를 권장합니다. 표 안에 비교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복합지구 회비는 연간 5,000원입니다. 다음 복합지구 연차대회 대의원 등록금은 클럽 회원 10명당 1명으로 10,000원입니다. 복합지구 연차대회 준비금은 연간 1,000원입니다.
골든벨에 많은 회원들이 참석해서 정말로 여러분 클럽들도 단합되고 화합되고 우리 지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헌신봉사에 감사할 뜻이 정말로 존경받고 우리가 예우를 다 받는다 하는 그런 걸 한번 저희들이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클럽에 돌아가시면은 이 뜻을 잘 전해가지고 회원들 많이 좀 참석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자, 일단 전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 또 화이팅 하트 한번. 네. 하나, 둘. 자, 찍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자, 여기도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